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지금 시간은 2022년 6월 8일 오전 5시 16분입니다. 이번에는 자료 하나를 보여드릴 거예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미국 카드 리볼빙 서비스입니다. 리볼빙은 뭐죠? 카드가 연체가 되려고 할 때 돌려막기 개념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리볼빙의 정의를 보면 혹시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리볼빙은 신용카드 연체를 방지할 때 이용하는 서비스다. 일부 결제 금액이 이월되는 약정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번 달 신용카드 결제를 100만 원을 해야 되는데 100만 원이 없는 사람은 뭐 10만 원만 하고 나머지 90만 원은 다음 달로 이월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월 금액이 계속 누적이 되겠죠, 여러분. 누적이 되면 어떤 현상이 되냐? 결국 그 누적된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임계점이 되면 터집니다. 제가 금융권에 있을 때 그 경험치를 알려드리면 보통 이 리볼빙 서비스 아니면 카드, 일반 은행에서는 대환대출을 해줍니다. A란 고객이 대출을 받아갔는데 그것을 변제를 못할 때 최악의 수단으로 은행 측에서 제시하는 카드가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그 대출 고객들한테 적용하는 건 아니고 금감원에서 하달이 됩니다. 대환 대출 몇 프로까지만 승인을 해준다. 대신 그 대환대출 채권에 대해서는 대손충당금이 한 2배 정도 올라갑니다. 주의에서 요주의 단계로 바로 떨어지는 채권들이죠. 카드로 따지면 리볼빙 서비스 이 데이터 값이 은행 대출 상품군으로 따지면 대환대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념적 사고로. 그 데이터 값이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지금 미국 그 소매지수도 좋아지고 뭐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다 개뻥이에요. 마지막 고름을 짜고 있는 거예요, 미국 시민들은. 이 리볼빙 서비스만 보면 알아요. 리볼빙 서비스만. 말씀드렸지, 미국 저축액은 역대 최저다. 돈이 없다. 왜? 가처분 소득이 마이너스인 시대. 인플레 현상으로 인한. 그래서 미국 시민은 돈이 없기 때문에 생활을 해야 되고 마지막 수단이 카드입니다. 카드. 지금 미국 시민들은 엄청나게 돌려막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 주가 잠시 오른다고 그 현혹되어서 들어가면 갑자기 디플레이션 이야기가 뉴스에 나올 거예요. 지금 미국 기관들은 디플레이션 준비하고 있고 여러분들한테는 뭐 한 단계 one step 늦은 스태그플레이션을 학습시키고 있습니다. 명심을 하십시오. 미국 기관들은 디플레이션을 준비를 하고 있고 여러분은 스태그플레이션에 지금 임하고 있는 거고, 그렇게 해야 계속 물량 넘기가 되죠. 이 이야기도 작년 12월인가 그때 다 강의했죠. 스태그플레이션 일어날 거라고.
제 말을 명심을 하세요. 리볼빙 서비스 수취값이 갑자기 급증을 했으니까. 왜? 현금이 없습니다. 현금이. 이게 팩트입니다. 팩트. 자, 그 다음에 UVXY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이고 기분 좋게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많이 내려오는데 주가는 그렇게 크게 급등하진 않죠. 왜? 장전에 급락을 시키고 장중에 급등을 시켰는데 그 전날 수치값과 뭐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UVXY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전에 저점이 대략 11.41이에요. 11.41. 그리고 12.71, 12.69쯤에 마무리를 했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살짝 나오겠죠. 이때도 그랬습니다. UVX가 폭락을 했다가 그 다음날 살짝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가 이때 바닥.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 그런 현상이 나오겠죠. 하루나 이틀 더 바닥을 다지고 그 다음에 UVXY가 본격적으로 저점을 다지면서 슈팅을 치겠죠. 빠르면 일주일 안에 대폭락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자, SPX 같은 경우도 그때 제가 강의할 때 피보나치 수열 강의할 때 다 차트를 그려드렸죠. 그대로 가고 있죠. 상단 4170 아니면 4177 이거를 락을 딱 걸고 그대로 여기서 저항선이 설정이 되고 퉁퉁퉁 튕기죠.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면 스퀴즈 현상이 일어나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내려가는데 역사는 반복된다. 그 논리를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는 한 번 더 보합을 가든지 아니면 열십자가 오든지 일봉으로 오늘, 그러니까 오늘 장이 시작되면 열십자가 생기든지 아니면 영망치가 뜨면 조금 더 올라가서 영망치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투자에 혹시나 안 빠져나오신 분들은 투자해 놓으신 그 종목에 4시간 분봉을 보세요. 더블 헤드가 그려져 있을 겁니다. 단기적으로. 명심을 하세요. 탈출 못하신 분들은 탈출을 해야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쭉 까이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폭등했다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가면 이거는 아마 실적 발표 시즌이겠죠? 정확하죠? 지금 흐름이. 자, 지금 6분 강의를 했는데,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뭐다? 리볼빙.
미국 경제가 좋은 것이 절대로 아니다. 지금 야매다, 야매. 리볼빙 수치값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 이게 이제 터지면 어떻게 되죠? 금리는 계속 올라갈 거고, 6월달, 7월달 0.5 두 번 올리면 1.0 포인트잖아요. 그러면 미국 그 카드 연체 금액에 대한 이자는 얼마나 늘어날 거예요? 그거를 납입할 수 있는 능력이 될까요? 가처분 소득이 마이너스가 되는 시대인데 명심을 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그 지식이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객관적 사고, 냉철한 사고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